안녕하세요. 또 다른 챔피언 특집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가장 무시무시한 호박을 집중 조명해볼 차례인데요. 할로윈에서 가장 인기 있는 채소, 인간, 신화, 전설이라 해도 무방한 수확자 잭입니다. 수확자 잭은 언데드 무리 전설 챔피언인데요. 소프트 CC기를 지닌 챔피언으로 디버프 제거와 공포 디버프 부여에 특화된 챔피언입니다. 체력형 챔피언이라 기본 능력치를 보시면 방어력은 평균 정도이지만 기본 체력은 상당히 높은데 챔피언 중 가장 높은 축에 속합니다. 유물로 방어력을 맞추기만 한다면 상당한 탱커로 자리 잡을 수 있지만 스킬이 전부 체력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높은 체력을 갖춰야 더 많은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 어떤 스킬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시죠. 첫 번째 스킬은 꽤나 준수한데요. 적을 3번 공격하고 공격 시마다 높은 확률로 적이 가진 버프를 제거합니다. 게다가 공포 디버프를 부여할 수도 있죠. 공포는 평범한 디버프가 아닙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공포에 걸린 적은 자신의 턴이 왔을 때 스킬을 쓰지 못할 확률이 50%나 됩니다. 즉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턴을 그대로 마치게 됩니다. 여파가 상당하겠네요. 상위 버전으로는 진정한 공포가 있는데 메커니즘은 같지만 스킬 사용에 실패해도 사용한 것처럼 대기 시간이 적용됩니다. 잭의 두 번째 스킬은 첫 번째 스킬과 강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고 적팀의 전략을 교란시키는 강력한 스킬입니다. 범위 공격으로 공포나 진정한 공포에 걸린 모든 적에게 버프 차단을 걸어버립니다. 그리고 적의 상황을 완전히 뒤바꿔 놓는데요. 공격력 증가는 50% 공격력 감소로 바꾸고 지속 치유는 독 디버프로 바꿔버립니다. 전세를 유리하게 이끌 수 있는 효과적인 스킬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 스킬 공포의 군주인데요. 높은 확률로 진정한 공포를 부여하는 범위 스킬로 실패 시 수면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진정한 공포가 적중하면 적에게 속도 감소 디버프의 턴 미터까지 추가로 감소시킵니다. 스킬 하나로 적팀 전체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셈입니다. 게다가 패시브 스킬도 존재하는데요. 음흉한 미소는 잭을 공격하는 적의 버프 지속시간을 감소시키는데 잭의 턴에서 적의 버프를 제거하지 못하더라도 적 턴이 진행될 때 잭은 버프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잭은 적팀을 제어하고 교란시키는데 탁월한 챔피언입니다. 상대팀에 잭이 있으면 전략을 세우기가 까다로워집니다. 적팀에서 강력한 버프를 제거하고 적 전체의 턴을 무력화하고 스킬을 대기시간 상태로 만들어버립니다. 스킬 자체 데미지는 강한 편은 아니지만 데미지가 체력 기반이라 체력을 올려주면 탱커와 데미지 상승 효과를 둘 다 볼 수 있습니다. 유물은 속도와 명중률을 최우선으로 올려주시고 체력도 추가로 올려 데미지를 높이는 걸 추천합니다.
잭은 선봉에 서서 debuff를 부여해야 하기 때문에 명중률을 넉넉히 올려주셔야 합니다. 이외에도 자액에 대해 설명해 드릴 부분이 많지만 이번 특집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레이드 최강의 채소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공유해 주실 만한 trick or treat이 있나요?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영상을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이상 캐스퍼였습니다. 즐거운 raiding 하세요.